안녕하세요, 호카 이호석입니다. 자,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제가 직접 보고 매입한 차량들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위 매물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참 한국에서는 생소하지만 이거 유니크한 이미지 때문에 많은 매니아층을 가지고 있는 피아트500 1.4 컬러 플러스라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은 2017년 1월 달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59,000km를 탄 차량입니다. 자, 조수석 문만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이 피아트 같은 경우는 이탈리아에서 넘어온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탈리아 출신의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럽의 3대 소형차라고 불리우는 차가 하나는 미니, 하나는 비틀, 하나는 이 피아트입니다. 자, 이 차량의 연비는 한 10일 정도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차량의 외관이랑 실내 모습 조금 더 디테일하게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전면 모습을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헤드램프랑 이 방향 지시등과 이 범퍼 라인이 마치 사람의 얼굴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동글동글하게 귀여움상의 전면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 참 레트로적이고 클래식한 이런 이탈리아의 감성을 많이 좀 녹여낸 것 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의 차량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의 측후면 모습입니다. 일단은 후면에 보시면 후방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시고, 자, 피아트 같은 경우는 곳곳에 이렇게 크롬 몰딩으로 이 포인트를 준 게 좀 제일 큰 특징이 아닐까 싶습니다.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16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어서 이 차체의 밸런스 자체를 굉장히 잘 맞춰주는 부분이고요. 자, 이 조그만한 차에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썬루프까지 이렇게 열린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two door 차량이다 보니까 문은 이렇게 운전석과 조수석 두 개만 존재를 하는 피아트 측 후면의 모습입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모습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 생각하는 경차 혹은 경차보다 조금 더 작은 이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짐은 싣기가 어려운 피아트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 모습을 먼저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은 브라운과 이렇게 베이지의 조화가 굉장히 잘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탈리아만의 이런 클래식한 실내 디자인도 잘 뽑아낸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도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계기판 모습이고요. 자, 디지털 형식의 이런 클러스터 계기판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현재 59,360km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차량의 핸들 모습이고요. 가운데 피아트라는 로고가 큼지막하게 박혀져 있고요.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자, 왼쪽에는 블루투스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통화 버튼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옆에 붙어있는 이 레버를 당기게 되면 이렇게 시트가 폴딩이 됩니다. 이 폴딩을 하면 뒷좌석에 앉을 수 있는데, 뒷좌석은 정말 어린 아이 말고는 일반 성인이 타기에는 굉장히 좁은 뒷좌석 공간이고요. 여기는 거의 뭐 짐을 싣는 용도로 많이 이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차량은 작지만 굉장히 실용적인 옵션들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거치대도 깔끔하게 마련을 해 놓으셨고요. 자, 후방 카메라는 따로 연동은 안 되지만 이렇게 디스플레이 모니터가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어서 뭐 블루투스라든지 라디오, 뭐 미디어, 핸드폰 연결할 수 있는 이런 모니터까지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단순한데 일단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송풍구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버튼들도 나열이 되어 있고요. 자, 그 옆쪽으로는 앞좌석의 열선 시트 기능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피아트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 운전석과 조수석 창문 내리는 버튼이 이 변속기 옆쪽으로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으로 자, 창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고요. 자, 변속기 모습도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상으로 피아트500 1.4 컬러 플러스 등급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1650만 원에 판매 중입니다. 이 1650만 원을 캐피탈 60개월 저금리 5%로 저희가 계산을 했을 때 한 달 납부되시는 금액은 한 31만 2천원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2350만 원 정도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은 약 35%에서 40% 정도가 감가가 되어서 한 1000 초중반대에 이렇게 매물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자세한 상담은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호카 이호석이었습니다.